예, 안녕하십니까. 수덕 이동식주택 대표 정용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2024년 대전 건축박람회 저희 24평을 출품해서 소개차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뭐 해년마다 저희가 전국에 있는 박람회를 거의 빠지지 않고 이렇게 참석하면서 많은 성과를 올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희 수덕을 사랑해 주시고 청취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이번에 저희가 예고편에서 충분히 어떤 설명은 들었습니다만은 생생한 생동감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자체 채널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한번 안에 들어가서 자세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들어가시죠. 지금 24평 실물을 이렇게 저희가 뭐 전시를 했는데, 오늘 시작하는 날인데 아무튼 그 고생한 만큼의 어떤 성과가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루 전에 이렇게 유튜브 방영이 나갔는데 불과 하루 만에 어떤 3만 뷰 이상 이렇게 <laughs> 접속을 하셔가지고 댓글도 거의 뭐 90회 이상 이렇게 왕성하게 관심도를 보여줘서 다시 한번 거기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안에 또 들어가서 밖에 세라믹 사이딩과 이게 방향을 정면에서 한번 잡아주셔서 한번 다시 한번 보시죠. 보시는 것처럼 지금 뭐 뒷면 높이가 6m 80으로 상당히 층고가 개방감이 있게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뭐 고객님들이 오늘 반응을 봐야 되겠지만 많은 계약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서 안에 보시죠. 들어오십시오. 그래서 현관 입구고 비를 맞지 않게 작지만 현관을 형성해 놨습니다. 아직 정리가 조금 됐으니까 이해를 해주시고, 여기가 현관, 신발장 이렇게 형성이 돼 있고요. 아무튼 뭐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 거실의 어떤 개방감이 높이가 4m라는 층고로 누구나 다 오면 좀 뭔가 답답하지 않는 그런 걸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24평이라는 이 작은 크지 않은 평수에서 어떤 이 큰 거실과 주방, 그 다음에 큰 방, 작은 방, 다용도실 안에 어떤 내용 구조가 가장 알차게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아무튼 또 고객님들 오시면 여기서 또 고객님들의 어떤 설치 장소에 따라서 많은 어떤 변화를 충분히 줄 수 있고, 이게 이제 저희가 거의 이동식 주택, 모듈러 주택이긴 하지만 거의 현장 건축으로 거의 99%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 거실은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높게 줬는데, 저희가 여러 편에 의해서 사전에 제작하는 과정에도 저희가 3D로 이 작품부터는 만들어 가지고 고객님들이 미리 완성된 작품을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지금 구성하고 있는 것 설명을 드렸었고, 이제 그 구성들을 보면서 저희가 뭔가 어떤 진행하면서 조금씩 도면과 변화된 사항들은 있습니다. 단점들을 보완해가면서 가치 있는 작품이 나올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쪽 작은 방부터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네, 이쪽이 작은 방입니다. 이 방도 한 2평 반 정도 이렇게 형성돼 있는데, 아무튼 층고도 그렇게 아파트 층고보다는 훨씬 더 높은 것 같고요. 작지 않으면 작은 방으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쪽에는 붙박이장을 하나 조그맣게 해가지고 놓고 이쪽은 침대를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내부는 어떤 실크 벽지로 이렇게 고객님들 어떤 기호에 맞게끔 색상을 선택해 주시면 어떤 거는 가능하고요. 지금 바닥은 강화마루로 이렇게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기 난방은 지금 기본적으로 전시품이다 보니까 전기 온돌 판넬로 되어 있지만, 저희가 현장 건축으로 하다 보면 거의 어떤 습식 난방, 우리가 집을 일반적으로 짓는 집과 똑같이 진행된다는 것 좀 이해해 주시고, 또 그렇게 습식으로 바뀔 때는 금액이 조금 더 <laughs> 추가된다는 것도 참고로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밖에 보시면 화장실 이 공간도 파티션을 해서 좁지 않으면서 그 24평의 어떤 공간에서 알차게 그 역할을 충분히 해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어떤 수전이나 이런 부분도 뭔가 중고가 제품에서 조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는 그런 방향으로 계속 추진하고 있습니다. 세면대도 다 조적을 해서 어떤 밑에 다리가 없이 벽 부착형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예, 화장실, 거실 화장실 보시고, 여기도 원래는 현무암으로 디자인을 자체를 잡았었는데, 저희가 현무암 판재가 외부 벽체가 두꺼운 것 위주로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데리스크 타일 개념으로 해서 색상을 약간 변경해서 마감을 해놨는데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쪽은 다용도실입니다. 여기는 세탁할 수 있도록 뭐 더운 물과 뜨거운 물, 또 타일로서 세탁실을 형성을 했고요. 이쪽 공간은 뭐 김치냉장고, 우리 주방에서 동선이 가깝게끔 형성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뒤쪽으로 나가서 어떤 준공 후에 이 사각형의 공간을 기초도 같이 마감하면서 외부 수도도 놔두고 밖에 창고 겸 다용도실로 이 준공 후에 확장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놨습니다. 저희가 배식구도 좀 이렇게 좀 크게 해서 깊이 들어가는 형식으로 만들었고요. 하이라이트 아무거나 올릴 수 있는 걸 했고, 아무 색상을 저희가 이렇게 하부를 선택했는데 처음에는 좀 어색한가 했는데 상당히 어떤 짜임새가 어떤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습니다. 공간이 좁다 보니까 원래는 상부장도 이쪽 계획을 했었는데 빼버리고 이쪽에 작은 아일랜드 식탁 하나 정도 놓으면 어떤 분위기가 형성될 것 같고요. 저 상부 쪽도 지금 템바보드로 전체적인 짜임새가 개방감이나 아늑한 어떤 전체적인 분위기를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큰 방 소개하겠습니다. 이쪽 한번 들어와 보시죠. 아무튼 이 정도 공간이면 뭐 침대에 놓고 안방으로서 역할을 충분히 할 것 같고요. 이쪽을 보시면 지난번에 저희가 아치형으로 이렇게 형성을 했었는데 이렇게 뭔가 좀 부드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고, 여기는 뭐 드레스룸으로서 그 공간입니다. 여기에 장을 짤 수도 있을 거고 이렇게 오픈형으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이것도 포함해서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에 저희가 열채 안에서 행사를 하고 있는데 엄청난 어떤 전화를 <laughs> 많이 오셔가지고 아마 선착순으로 오늘 하루면 아마 완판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여기도 안방 화장실인데 화장실 크기는 고객님들이 이 공간을 좀 줄여주시면 안방의 크기가 더 커지는 거고, 또 필요하면 여기다 작은 욕조, 반신욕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도 충분히 만들 수 있다는 어떤 거든 변화가 가능하니까요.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기회가 우리 고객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찬스의 기회가 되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평당 한 430 정도 저희가 형성된 금액으로 나중에 판매할 건데, 이번 행사만큼은 뭐 그제 말씀드린 것처럼 평당 370, 그래서 8,880만 원에 10분에 한해서 저희가 선착순으로 이렇게 공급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뭐 조기 어떤 마감 되리라 생각합니다. 일찍 오셔가지고 아무튼 계약을 하시기를 바라겠고, 이 영상이 또 뭐 방영될 정쯤이면 아마 저희가 그제 소개했던 25평 신형이 완성돼서 어떤 부산 가기 전에 유튜브를 찍는 그 시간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이 짧은 시간 오늘 뭐 드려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제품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아무튼 저희 수덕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